우리 계속해서 지금 당면 과제로 한국의 차별금지법에서 가장 시급한 과제는 여당의 중진의원 이상민 의원이 지금 발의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름은 평등법입니다마는 정의당 안과 동일한 이 차별금지법의 발의를 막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지난주에 모 언론에서 이상민 의원과 직접 전화통화를 한 기자가 언론에 진척 상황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직접 통화한 그 기자는 이렇게 이상민 의원이 전했다고 전해왔습니다. 현재 이미 법안을 발의할 수 있는 열 명은 확보했다. 그리고 이십여 명이 지금 동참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최대한 많은 의원들이 동의를 얻은 상태에서 발의를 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했죠. 지금 저희들이 제보받은 삼십여 명이 확보되고 오십여 명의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좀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상민 의원은 아주 목표가 분명합니다. 최대한 민주당의 의원들을 많이 모아서 민주당의 소수 논란이 아니라 집권당의 다수 의원들의 지지를 받는 법안처럼 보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 단서에 지도부하고 의논해서 하느냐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지도부하고 의논 안 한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여당 지도부에선 저희들이 거듭 확인하는 것으로는 당론으로 이 논란이 많은 차별금지법을 제정 의도가 없다는 것이 확인됨에도 불구하고 이상민 의원은 그것을 알면서도 집권당에 무시할 수 없는 큰 의견이다라는 걸 보이려고 당론처럼 보이게 하는 의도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희가 여기서 위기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전국의 교회에서 깨어나서 지역에 있는 민주당 의원들을 찾아가서 이 이상민 의원 안에 발의하지 말 것, 동참하지 말 것과 혹시 동참했다면 처리할 것과, 그 다음에 만약 발의가 강행된다면, 발의가 강행된다면 저희 진평연과 한국교회가 전개할 이상민 의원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한 국회 청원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국회 청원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향후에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 길 교수님께서, 진평연의 집행위원장 길원평 교수님께서 전국교회 지도자분들에게 부탁하시는 메시지가 지금 갔습니다.
지역 국회의원에게 긴급히 전화해 주셔서 동참하지 말도록, 동참했다면 철회하도록 전화해 주시고, 또 동참하지 않겠다는 것을 답변하더라도 저희가 계속해서 만나서 차별금지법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료를 설명해 주면서 동성애가 비정상이다, 동성애가 이성애가 정상이다, 또 남녀가 결합해야 된다, 이렇게 신앙 양심상의 정상적인 동성애에 대한 또는 정당한 건전한 부정적 반대 표현도 전부 차별로 모는 굉장히 가치관을 통제하는 독재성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면 그제서야 이 차별금지법의 문제를 선명하게 아는 국회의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좀 깨워주십시오. 그리고 국회의원들을 깨워주실 때 오늘 우리 김용환 교수님께서 여러분께 전해주신 그 내용들 중에 성경적인 내용들 빼더라도 국회의원들을 설득할 많은 풍성한 자료가 있습니다. 활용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성경대로 가르치고 성경대로 살아갈 때 차별금지법 위반이라고 해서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범법자로 만들겠다는 이 법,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들은 끝까지 막을 것이다. 신앙의 수호 차원에서 결코 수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우리의 의지를 단호하게 전달해 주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역구 목사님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네 명까지의 회합이 허용되죠. 그러니까 대개는 세 분 정도 모아서 국회의원 만나면 네 명 정도 되죠. 그래서 네 명 정도에 만나가지고 실제로는 이렇게 동참하지 말도록 협조를 구하시고, 또 필요하면 복음법률가회나 진평연에 연락 주시면 관계 전문가가 동석해서 대화를 돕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국에서 민주당 의원들 만나서 이상민 의원 발의하지 말아달라는 면담 운동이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여러 명의 여당 의원들을 만났고, 목사님들 중심이 돼서 만나면 거의 백 퍼센트의 국회의원들은 목사님들을 경청하고 아, 무리한 법을 깨닫게 되고 사실은 신중한 자세로 돌아서게 됩니다. 근데 유감스럽게도 전국의 이백사십여 개 지역구 중에 빠짐없이 면담이 이루어진 상태는 아닙니다. 아직도 여전히 많은 지역구의 국회의원들에 대한 목회자들의 면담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강의를 듣고 깨어나서 지금 하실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역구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우리가 지킨다, 이런 생각으로 국회의원이 있는 지역구에서 목사님들 세 분, 네 분만 모이시면 만나자고 하면, 담임 목사님들이 만나자고 할 때, 유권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목사님들이 만나자고 할 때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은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세요. 그래서 단 한 번도 아직 국회의원 만나는 게 좀 해본 적이 없으신 목사님들도 차별금지법의 위협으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한 이 거룩한 운동에 정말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국에 있는 지역구에서, 특히 민주당 있는 지역구에서 빠짐없이 교회의 모든 지도자들이 가서 차별금지법을 결연히 반대할 것이다라는 의사를 전하면 그것이 당 지도부에게 전달돼서 이상민 의원의 발의를 막는데 아주 유용하게 활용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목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믿으시고 주님과 함께 기도한 다음에 담대히 국회의원들을 찾아가서 면담이 활발하게 일어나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